先生、少しよろしいでしょうか。
6화는 알류시아한테 호송 중이었던 땅거미가 죽은 것뿐만 아니라
突然体が爆発したそうです。遺体の中から魔装具の残骸らしきものが出てきたので。
땅거미의 부하들은 아무것도 몰랐다는 말을 듣자 뮤이의 언니의 시체가 어딨는지 모르게 된 걸 깨닫고 나서 과거 루시에게 들었던 이야기를 떠올린 베릴의 모습으로 시작되며
頭目は分不相応な魔装具をいくつも持っておった。裏で糸を引く者がおるはずじゃ。
이어 그는 크로니와 함께 자신의 검을 받으러 갔습니다.
腰に剣がないと落ち着かなくてね。
そうっすか？話がある。少し付き合ってもらえんか？
루시는 돌아오던 베릴을 자신의 집에 데려온 뒤로 다시 뮤이한테 마법 학교에 들어오라는 걸 권유 중인 걸 말하고 나서 스펜교의 사제를 소개해줬습니다.
紹介しよう。彼はイブロイ・ハウルマン、スフェン教の司祭じゃ。
スフェン教？あのスフェンドヤードバニアの？
そう、隣国が発祥の宗教じゃ。
다음 장면, 베릴은 땅거미의 배우자에 대해 뿐만 아니라
お主、宵闇が身につけていた魔装具が全てスフェンドヤードバニア製だったことは聞いておるか？
流していたのは司教のレビオス・サルレオネという人物だ。彼はそれと引き換えに死体を集めさせていた。
땅거미가 왜 죽었는지 대해 듣고 나서
宵闇は口止めのために魔装具による遠隔操作で殺されたとわしは睨んでおる。
그의 배우자가 시체를 모으는 이유까지 들었습니다.
スフェンの奇跡だよ。
わしらが言うところの魔術をスフェン教では奇跡と呼んでおる。
その中でも唯一神スフェンが行使したとされる最高位の奇跡が死者の蘇生だ。レビオス司教は集めた死体でその研究をしているのだろう。
여기서 루시는 주교의 위치를 말한 뒤로
レビオスは今北区にあるスフェン教の教会におる。
この国にいるのか？
うん。
내일 그를 사건 참고인으로 출석시킬 예정이지만 본국에 도망갈 가능성도 있다 했으며 이에 불길함을 감지한 베릴.
そこでだ、君に捕獲を依頼したい。
魔法師団や騎士団がスフェン教とまともに事を構えると国際問題に発展しかねんからの。
一介の司祭である僕が司教様を拘束するのもなかなか難しくてね。
야발, 어째 불길한 느낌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네. 그래도 베릴은 뮤이를 위해 자신이 주교를 체포하겠다고 했습니다.
とイブロイから相応の謝礼はするからの。
あまり期待しないでおくよ。
おかえり、ちゃんと変えたかの。
うん、なんでだよ。なんであんたら私にこんな親切にするんだ。私はおっさんをカモにしようとしたんだぞ。そんな私に金渡して好きにさせて、おまけに学校まで、どうしてそこまで心配すんだよ。
이후 갑자기 환경이 바뀌어 혼란스러워하는 뮤이를 보자 어린애는 복잡하게 생각할 필요 없다 했고 밤에 몰래 도망치려 하던 주교를 붙잡으려는 걸 들켜 신체 강화 마법을 쓰는 교회 기사단과 대치했으며 우연히 지나가던 피셀과 크루니는 베릴을 도와줬습니다. 계속해 교회 기사단의 신체 강화 마법이 풀린 걸 본 뒤로 그들의 지원군이 오는 걸 보자 피셀과 크루니는 베릴이 주교를 쫓아갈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이렇게 베릴은 주교가 있는 곳에 도착한 뒤로
スフェンの奇跡の一端、その目でしかと見るがよい。
마법을 통해 움직일 수 있게 된 뮤이의 언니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의 시체를 보자 목을 베어 성불시켰습니다.
大いなる神のご加護よ、我に力を与えた
こいつ、他の連中とは腕が違う。だが、命をもてあそぶ者をそのままにはしておけない。
그 뒤 교회 기사단의 보스에게 고전했으나 어떻게든 그를 쓰러뜨리고 나서 주교를 체포한 피셀과 크루니와 합류했으며 다음 날 루시에게 그녀가 살던 집을 받은 뒤로
ここで何してるんだ？
見りゃわかるだろ。細かいとこはまだだけど大体終わった。
ところでミュイ、どうするか決めたか？
学校の話？
その件は昨べ話しようて入学を決めた。
じゃあ他に何を？
ここでお主と一緒に暮らすかどうかじゃ。
え？
入学には親か後見人の承認が必要での。
졸지에 아빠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은 루시에게 베릴이 자신을 위해 어제 최선을 다한 것 대해 듣자 베릴과 함께 살려는 뮤이가 나오며 끝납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랑 알람 설정 부탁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세상 위로 날아올라 푸른 바다를 안고서 태양이 머무는 그곳에.